최근 박지현은 글로벌 인기 인상을 수상해 화제를 모았다. 이 소식은 빠르게 퍼져 전 세계 팬들이 그의 소속사를 찾아 축하를 하러 몰려들었다. 회사 문 앞에는 수많은 꽃다발과 축하 이미지가 걸려 있어 활기찬 축제 분위기를 자아낸다. 특히 박지현은 안성훈 등 다른 아티스트에 비해 더욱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만큼 이번 행사는 커뮤니티에 큰 관심을 끌었다. 박지현이 왜 이렇게 강렬한 매력을 갖고 있는지 궁금증이 높아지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차이가 그의 음악 스타일과 개인적인 이미지에서 비롯된다고 말한다. 박지현은 부드럽고 온화한 목소리와 다양한 음악 장르를 통해 깊은 감정을 표현하는 능력이 돋보인다. 이러한 특성은 그가 팬과 전문가로부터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박지현의 솔직하고 친근한 이미지 역시 대중과 탄탄한 관계를 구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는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겸손하고 성실한 태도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러한 요소들은 그가 대중의 눈에 더욱 긍정적이고 친근한 이미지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안성훈 역시 뛰어난 트로트 가수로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지만 박지현은 이번 수상을 통해 남다른 존재감을 입증했다. 그의 음악은 여러 세대를 사로잡았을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는 그의 경력 내내 지칠 줄 모르는 노력과 열정을 보여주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이번 성공의 팬들은 박지현의 다음 행보에 귀추가 주목되고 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히트곡을 발표하며 더욱 매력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된다. 글로벌 인기 인상 수상은 박지현의 경력에 있어서 자랑스러운 성과일 뿐만 아니라 그에게 앞으로 많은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는 중요한 이정표이다. 인기가 높아지면서 박지현은 다양한 기획을 준비 중이다. 그는 국내는 물론 해외로도 영향력을 확대할 계획이다. 팬들의 기대는 점점 커지고 있으며 앞으로도 새로운 활동과 음악으로 빛날 것을 기대하고 있다. 박지현은 이번 수상으로 국제무대에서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했다. 앞으로도 그는 음악에 전념하고 팬들을 만나며 인상적인 퍼포먼스를 펼치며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갈 예정이다. 그의 다음 행보는 음악을 사랑하는 커뮤니티의 많은 관심과 뜨거운 호응을 받을 것입니다.